어? 안면인식 기기에 얼굴을 찍는다고? 그러면은 그날 부어있으면 안면인식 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신입 있었어요? 경찰 신입. 이 차이가 어떻게 다릅니까? 신입생은 십 명만 받습니다. 나머지 아, 맞다. 경찰대학교는 과가 무엇입니까? 이 넓은 대학교 분명히 그러게 말입니다. 확실히 엘리베이터.
짠!
걸고 말을 안 했어.
응.
먹어봐요.
카드랑 이것만 분리해요.
안 터지냐?
그니까.
닦여 나가는데?
그니까.
저분은 카드를 전혀 내지를 않으시네.
낼 게 없어요. 아, 가져가신 거예요?
근데 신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촉촉할 줄 알았는데 덜 촉촉하긴 하네. 먹어보면 너무 가깝지. 음.
내가 오늘 결혼식 다녀와서 느낀 건 너무 필요 없어. 맞아 맞아.
생일 축하해.
너무 맛있다. 와우, 너무 맛있다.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음, 너무 맛있다.
너무 잘 익었다.
듣기 너무 좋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소희 생일 축하합니다.
광고하고 안 봐도 그냥
축하해 얘들아. 옆 친구한테 포옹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왜 횟집 냄새가 나지?
너무 어려워.
그건 확실히 더 그러지. 왜냐면 음, 고구마.
잘 사는구나.
와, 영훈이랑 에릭. 와, 진, 아니 선우랑 에릭이네. 선우 에릭이네. 나 영훈인 줄 알았어. 선우 에릭.
아니야, 지금 큐. 팔 좀 치워주실래요?
에? 아니, 너무 귀엽죠?
파우치 하나, 큐 키링 하나, 큐 홀더 하나요. 현재 미니 인형이요? 큐 인형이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돌아가는 놀러가 놀러 돌아가시는 길 이제 옆에 더비분들하고 친해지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마지막 마무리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큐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똑같이 보여.
애매한 위치가 여기 아니어가지고.
내 생각에 한 세 개는 먹을 수 있겠다.
여러 개.
그거는 세 개 먹어야 돼.
네.
음, 맛있고.
그 모든 일에 다 끼고 싶어.
음.
그 내가 진짜 모르는지 모르겠으나 역량이 부족한 건 아는 것 같고 이 현실이.
근데 너네 공정하느라 바빠서 딴 거 할 수가 있어?
차가가지고 여기 막 가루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안 되겠어, 이제.
교환하시는 거예요? <laughs> 장사하시는 거예요?
겉돌 중 아닌데?
이렇게 돌면 겉돌이야, 이렇게.
너네 좀 찍어도 될까?
일단 저는 얘는 창민이 인형이고요. 모자를 이렇게 벗겨줬어요. 너무 귀엽지?
이 모자까지 같이 따로 안 팔고.
같이 줘. 같이 해서 이만 오천 원인데. 어. 이 색깔도 이 애들 마이크 색깔. 이렇게 이거 줘. 여기 뮤 그리고 이게 이거 진짜 창민이가 진짜 귀여운 게 뭔 줄 알아? 이 일월 이십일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 다람쥐 존중의 날이야. 세계 다람쥐 존중의 날. 미쳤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
그거를 또 찾아.
그리고 이제 얘는 현재는 곰곰이, 곰곰이고 얘도 곰곰이도 포카가 있어요. 곰곰이가 칠십오 킬로그램.
자기 몸무게.
아니, 자, 지금 육십팔 킬로그램인가 그렇대. 살이 빠졌대. 자기 목표는 칠십 킬로그램래. 근데.
음.
어쨌든 이게 현재 포카가 이렇게 같이 있고요. 아, 그리고 요, 요거는 이제 포켓 파우치인데 이렇게 넣고 이게 귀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응원봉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넣으면 응원, 응원봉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야, 저거 진짜 귀여워. 야, 디테일 저게 고정이 저렇게 넣으면은 나름 어. 진짜 저렇게 보여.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포, 인형 파우치. 원래 이거 현재 것도 살려고 했는데 현재 거 품절이어서 창민이만 샀는데 이게 또 이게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
맞아. 왕발 왕발.
어. 만져봐, 만져봐. 너무 귀엽지? 되게. 근데 지금 더워서 못 들고 다녀. <laughs> 더워서.
주먹밥이랑 쫄면도 먹어요.
좋아요.
가방 저기 오 번에 넣을 수 있어. 아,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진 방해하는 초딩들 괄호치고 연장자 제일 연. 다시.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아깝다.
속았다. 미어캣은 속았습니다.
미안하다 그랬다. 내가 그랬다. 그래도 괜찮냐? 뭐 내가 그래도 미안하다고 하고 사과하고 그쪽에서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몇 개월이 흐르고 나서.
초딩 졸업 좀
아, 감사합니다.
졸업 좀 해라.
저는 좀 많이 먹어요.
사람은.
날 너무 잘 알아.
그럼. <laughs> 나왔어.
좋아, 난 가능해. 한 명은 불가능해. 두 명은 불가능해.
예전에 이순 우리
입니다.
까먹고 살았어. 내가 삼겹살 먹고 싶었다는 사실을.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내가 맛있게 먹는 아니?
밥도 올려?
이렇게 하면 술안주야.
어, 나 방금 짜다 그러려고 그랬어. 우리 방금 따라해봐야지. 응? 나도 먹어봐. 고마워. 언니.
네, 맞아요.
이게 이슬 언니, 아니. 이쪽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에스파 민서입니다. 네, 오늘 김태균 선수님이랑 이병헌 선수님에게 시구를 배웠는데 오늘 멋있게 잘 던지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화이팅!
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하나, 둘, 셋, 넷.
와, 물에 미쳤다. 미, 여기 막 전복도 있는데? 전복. 음? 그러네. 너무 좋은 자리네. 대박! 언니만 맵찔인가 봐. 서울 가서도 물회 좀 먹어야 되겠다. 하나도 안 비려.
아. 이래 말로 잘 못하다. 키움, 키움전 갔었는데 졌어요.
아, 맞아, 맞아.
위닝했는데 그중에 진 경기를 보러 갔어요.
엘지 키움. 저 너무 습해, 서울은. 진짜 비 왔다가 안 왔다니까.
예.
예.
여기 진짜 다, 다 연결돼 있어서 이게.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해.
큰 애기 같아.
남편이랑 똑같아.
맛있다. 완전 부드러워.
근데 여기 오니까 그 미용, 미용학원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 맛있게 먹길래.
아주 신청 안 했어.
지금 학원 다니고 있는 거야?
어. 재밌어, 근데? 나름.
이게 맛있다.
대박이다.
아, 네, 좀 날씨 좋으면 갈 수도 있는데 너무 더워서 지금은.
맛있겠다. 옥수수 크림이 그건가 보다. 라떼도 그게 시그니처가 있다.
이거 어떤지 말해줘.
맛있어? 나중에 마산 갈 일 있으면 고려당 꼭 가봐. 응. 나 야구 보러 갔다가.
공유해줘. 야, 저기 우리 저 구름 일자야. 어, 우와.
꽁땡이다 공. 약간 호박 같네. 동그랗게 이렇게 썰어야 되겠다.